브레이크 치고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김진아입니다.
네, 이윤승입니다.
어, 이렇게 새벽부터 우리가 일찍 모인 이유가 뭡니까?
그 형이 메일 하나 받으셨다면서?
어, 작년에 경기도 합격한 친구인데요.
어, 어.
이 친구가 얼마 전에 우리가 지금 사연을 읽어주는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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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아쌤, 윤수쌤, 저 결혼합니다.
<laughs> 진아쌤, 윤쌤, 뭐 사연 이런 거 좀 프로로 끝났는데요. 어, 어, 축하드립니다.
오, 축하해. 음. 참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음.
당연히 축의금도 필요 없습니다.
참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참석 안 하면 안 됩니다.
<laughs> 어, 아니요.
이거 <laughs> 꼭 참석해 주셔야 됩니다.
어, 축하한다는 답장만 주셔도 저는 너무 영광일 것 같습니다.
이거. 어, 어, 어,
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를 위해서 깜짝 쇼를 준비했죠.
음. 그죠? 그래서 제가
직접 이윤승 교수님, 저 결혼식에 참석합니다. 현장에 딱 나타나게 됐을 때 이 친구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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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거 아니야. 그래서 설마 <laughs> 어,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드릴 테고요.
이거 안 놀라는 거 아이가? <laughs> 누구, 누구? <laughs> 네.
한 번 더 어, 주 땡땡 결혼 너무 축하하고 평생 행복하게 살고, 그 다음에 결혼은 평생 한 번만 하는 거죠.
네네. 음. 행복하게 잘, 잘 살. 네. <laughs> 두 번 하면 안 돼. 큰일 나.
<laughs> 당연하죠.
어, 어.
아, 참 요즘 그 군무원 특강은 지금 업로드가 어,
아, 어제, 어제 제가 그, 네 시 좀 넘어가지고 합격자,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. 뭐 예정, 예전보다 일주일 늦게 해서 사십일 점 조금 넘게 됐는데 거의, 어, 과락만 면하면은 전부 다 합격하실 정도로 요번에 진짜 많이 뽑게 됐습니다.
음, 커트라인이 몇 점이죠? 어, 음, 음,
그래서 어, 일단은 제가 메일이 많이 왔더라고요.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제가 답변을 일일이 못 해드리고 제가 부산 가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처리를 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. 지금 공무원 특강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업로드가 지금 다 돼 있, 어, 어, 면접 특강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기본 그 전공이 아니라면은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필기시험 합격하신 분들 저희 현대고시학원 면접 특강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운전직 공무원 우리들의 메인, 아마 시월 중에 이윤승 교수님이나 저나 도로교통법규 이천이십이 년 기본서, 자동차구조원리 이천이십이 년 기본서가 나올 건데, 어, 작년보다 저희들의 기본서는 훨씬 더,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된 교재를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잠깐 가위바위보 잠깐만 할까?
어, 면접 특강에 다 돼 있습니다. 다 돼 있고. 네. 네. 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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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, 그쵸. 최대한, 예. 맞아요, 맞아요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자.
이긴 사람이 운전하기. <laughs>
아니, 또, 우리 원래 한 번, 한 번 엔진했는데, <laughs> 운전하기 놓고 또 바뀌네.
이긴, 이긴 사람이 운전하게 하고, 참, 그, 어.
어차피 내내.
<laughs>
어.
지금 결혼식장 시간이 열두 시 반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출발해야 돼.
어, 빨리 출발해야겠다. 어.
근데 이렇게 갈 거야? 잠깐 일어서 봐. <laughs> 바빠질 것 같아.
어, 차에, 차에 있어, 차에, 어, 차에, 어, 어, 저, 정장은 다 있어.
<laughs> 차에 있어, 차에 있어. 어, 어, 아마 그 평생 잊지 못할 결혼식 저희들이 축하를 해줄 수 있도록 할 거고, 그 다음에, 예, 예,
<laughs> 네네. 하여튼 뭐, 두 분이 잘 사셨으면 하는 바, 마음에서 가서 이제 응원해드리는 거니까, 좀 이따가
음, 음, 음.
다음에는 저희들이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, 여러분들 이제 어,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조금 좀 서늘하더라고.
예, 네. 일교차가 조금 예, 예, 예.
어, 일기초가 심하니까 건강관리에 여러분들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
네, 특별히.
슬레이트 치고 고맙습니다.
자, 감사합니다.
지금 빨리 가자. <laughs>
너무 축하드립니다.